사랑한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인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어, 담대함이 있으면, 그러니까 내가 나를 책망할 것이 없는 그런 하나님 앞에서의 담대함이 있으면 뭐든지 구하면 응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 응답을 원하잖아요. 그러려면은 내 안에 담대함이 있는지를 봐야 돼요. 담대함을 체크하셔야 돼요. 아, 그러면은 내 안에 평안과 담대함이 있구나. 그러면은 아, 내가 기도 응답을 받겠구나. 근데 내가 담대하지 못하고 자꾸 염려, 근심, 걱정하고 자꾸 답답해하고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그러면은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은 내 담대함이 이렇게 약해져 있잖아요. 이 담대함의 이 게이지를 끌어올려야 돼요. 그래야지 아, 내가 응답을 받겠구나. 타이어 공기압이 제대로 돼 있어야 차가 잘 굴러가고 안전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타이어 공기압이 낮으면은 이 타이어 측면이 왜곡이 되어서 불안정한 주행과 blowout, 파열 위험이 증가한다는 거예요. 또 공기압이 높으면 접지 면적이 좁아져서 제동력과 핸들링이 저하되고 노면 충격에 취약해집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그 우리가 운전하기 전에, 특히 또 장거리 뛰기 전에는 공기압을, 타이어 공기압을 체크해야 돼요. 요즘에는 이렇게 쉽게 체크할 수 있는 게 또 나오잖아요. 차 안에도 있고. 어쨌든 이 공기압을 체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바랄 때 내 마음이 지금 담대한가? 내 믿음이 담대한가? 이 담대함을 체크하셔야 돼요. 내가 담대함이 약하면은 아, 내가 내가 거룩함을 많이 잃어버렸구나. 거룩해야 담대해지거든요. 내가 내 오늘 말씀처럼 내 마음이 나를 책망할 것이 없을 때 담대해집니다. 예. 그래야지 응답이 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거룩하고 의로운 자였어요. 그래서 그는 담대했어요. 헤롯 왕 앞에서도 거침없이 그의 죄악을 지적했습니다. 예. 여러분, 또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내가 담대하지 못한 거는 주님을 향한 사랑이 약해졌구나. 내가 하나, 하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담대하게 복음 전하거나 권면하지 못하고 말하지 못한다는 거는 내가 사랑이 없다는 거예요. 사랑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사랑이 부족할수록 사람 눈치 보고 담대하지 못하고 말을 못하고, 이게 아, 내가 사랑이 약한 사람이구나.
그 사랑을 구하시고 사랑을 넘치도록 부어달라고 기, 정말 간절히 기도하셔야 돼요. 그래서 사랑을 끌어올리면은 담대해져요. 담대해지면은 무엇인지 그에게서 구하는 것을 받게 된다. 여러분, 또 이 측면이 있어요. 세상을 사랑할수록 하나님 사랑이 약해져요. 요한일서는 사랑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랑에 대해서 알고 싶으면은 요한일서를 읽으세요. 세상에 대한 사랑하면은 아버지 사랑이 내 안에 거할 공간이 없다. 그러니까 세상, 자꾸 세상 것들 바라보고, 우리 세상 것들 자꾸 관심 갖고 핸드폰, 게임, 오락, 세상의 어떤 즐거움, 돈, 세상 것들에 자꾸 마음을 두면은 아버지 사랑이 내 안에 거할 공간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참 이렇게 얘가 약한 이유가 뭔가, 참 내 믿음과 이 마음이 왜 자꾸 약한가? 세상에 대한 것들이 너무 많이 마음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 사랑이 거할 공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할 때나 권면할 때나 가르칠 때나 말할 때나 담대함이 없는 거예요. 너무 사랑이 없어서. 예. 그래서 이 세상에 대한 사랑을 버려야 돼요. 그래야 아버지 사랑이 내 안에 거할 공간이 생겨요. 예. 세상 것을 내려놓을수록 아버지 사랑이 임하게 돼요. 그 사랑 안에, 사랑이 넘치게 되고 담대해지게 되고 무엇인지 구한 것을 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오늘 우리가 기도응답을 원할 때 담대함을 체크하십시오. 그 담대함은 다른 말로 거룩함이고 그리고 사랑의 충만함이고 세상 것에 대한 버림을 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사랑 안에서 담대함으로 무엇인지 구한 게 오늘 응답받기를, 또 날마다 응답받기를 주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나를 책망할 것이 없는 담대함을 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랑으로 담대하게 하옵소서. 세상 것을 내려놓음으로 담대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무엇인지 구하는 바를 받게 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요. 오늘 우리 사랑교회와 한국교회 열방의 교회 큰